예, 올해가 이제 시작된 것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이월이 아, 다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아, 우리가 잠깐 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이게 묵상할 내용은요, 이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여러 번 이 하나님의 그 인도, 어, 인도에 대한 인도라는 이제 표현이 이제 나오는데요. 아, 근데 오늘 본문을 이제 시작하는 이 십칠 절에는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이 바로 왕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기를 이제 원하지 않았죠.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애굽 땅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 종으로 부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는 순순히 보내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이 본문의 이제 표현을 보면 이제 바로가 백성을 이제 보내서 하나님의 이제 인도가 시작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아, 예, 실제로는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게 이제 중요하죠. 바로가 강한 왕인데요. 하나님은 그보다 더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셔서 하나님 백성들을 그들 가운데에서 애굽에서 구해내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 바로 그 앞에 이제 십육 절에 이것을 이제 말씀하죠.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할지니라. 그리고 이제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그러니까 이 바로가 백성을 보내는 이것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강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을 이렇게 건져내셔서 바로가 이렇게 놓아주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바로는 이제 보내지 않으려고 했고, 또 어쩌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자신들도 이 종으로 사는 것, 이것이 그냥 숙명처럼 여기고 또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어, 포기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들을 하나님이 이제 찾아오셔서 어, 그 권능의 손으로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하신 백성들을 이제 어떻게 합니까? 구원하신 것으로 끝이 아니고 계속 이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신 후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것과 완전히 이제 일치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누구에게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구원하신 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능하신 손으로 구원하신 후에 그 전능하신 능, 그 손으로 그 약속의 땅까지 끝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은 이 죄와 사망에 매여 있었던 우리들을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하여 내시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구원하고 그냥 잠시만 이제 인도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언제까지요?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예, 끝까지, 예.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인도하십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보혈의 능력으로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는 유통기한이 없죠. 예. 끝까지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필연이라는 것입니다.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고, 그냥 가능성, 인도하실 것 같다가 아니고 반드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확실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이 십칠 절 십팔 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한번 보면요, 이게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십칠 절 상반절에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또 십팔 절 상반절에도 보면요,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서 백성을 인도하셨다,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디를 가려고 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가장 가까운 길로, 빠른 길로 이렇게 선호해서 갑니다. 예전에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에는 그냥 이 최단 코스로 갔죠. 아무것도 뭐 고려할 거 없으면 최단 코스로 갑니다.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앞에 이제 상황을 모르니까 아, 앞에 뭐 사고로 아, 차가 꽉 막혀 있어서 아, 그래서 이제 지체되기도 하고, 또 앞에 이제 뭐 공사를 해서 아, 그래서 이 교통 체증이 생기기도 하고, 어, 그것을 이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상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내가 아는 그 최단 코스로 이제 가다가 이제 그런 일들이, 아, 그래서 빨리 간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아, 느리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제 우리가 사용하면서 아, 다양한 상황들을 이제 고려할 수가 있죠. 최소 시간을 맞출 수도 있고, 또 뭐 무료 도로를 맞출 수도 있고, 최단 거리를 맞추기도 하고, 또 고속도로 우선을 맞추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없고 그냥 티맵, 티맵 추천을 맞, 맞춰서 가기도 하고 다양합니다. 근데 우리가 경험하는 게 뭡니까? 어, 거리가 짧다고 이제 반드시 빨리 가는 것이 아닙니다. 또 빨리 가기는 하지만 이제 통행료를 내야 하는, 그러니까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코스는 멀리 이제 우회하라고 하는데 오히려 더 좋은, 더 편안하기도 하고 또 더 빨리 가기도 하고, 어, 거리상으로 멀리 우회하는데 더 좋은 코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가까운 길, 이 최단 코스로 인도하시지 않고 우회하셨습니다. 우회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홍해 광야 길로 돌아서 가게 인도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블레셋 땅 근처로 지나가는 그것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게 최단 거리이기는 하지만 그게 아, 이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좋지 않은 것이죠. 거기에 강한 군대가 있어서 전쟁을 해야 할 수도 있고, 지금 막 출애굽한 이들에게는 이 전쟁을 한다는 것이 이제 무리가 되니까 부담이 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불평하고 불만과 이 원망이 나올 뻔한, 이제 그것을 이제 하나님은 예상하시는 것이죠. 이들은 이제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백성들은 뭐 그런 것들을 아무것도 앞의 일을 모르니까 예상하지 못하고 고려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이 연약함도 배려하셔서 하나님은 우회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회의 길로 이렇게 인도하시는 데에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있으셨어요. 또 하나님이 이제 예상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또 배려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도 때로는 어떻습니까? 직정, 직선 코스가 아니고 우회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가면 좋은데 음, 돌아서 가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성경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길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 모든 것을 내다보시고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선한 길로, 결국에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아시고 그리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의 어떤 이 상태, 또 우리의 이 상황도 충분히 고려하시고 또 우리를 배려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 아, 여러분 이것은 분명합니다. 또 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또 교훈하시는데요. 그것은 우리 앞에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이십일 장 상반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인도하시고, 또 이십이 절에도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기 앞에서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초행길입니다. 그리고 초행길은 어떻습니까? 항상 어렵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알죠. 우리가 낯선 길을 갈 때, 또 특히 어두운 밤길을 이렇게 가게 될 때, 아, 내가 제일 앞에 가면 이제 좋은 것 같지만 굉장히 그 어렵습니다. 운전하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 앞에 차 한 대가 이렇게 앞서 가면 아주 편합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따라가면 안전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낮에도 인도하시고 또 밤에도 함께 하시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 앞서가는 이 구름 기둥 또 불 기둥을 잘 바라보고 이제 따라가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그렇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앞서 인도하시는 대로 잘 따라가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세세하게 다 알지 못하지만 앞서 인도하시는 대로 잘 바라보고 따라가기만 하면 마침내 뜻하신 곳에 안전하게 도착하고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서서 인도하십니다. 이 오늘이라는 이 시간은 우리가 처음 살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늘 사실 초행길이죠, 그렇죠? 우리 개인이 살아가는 모든 그 삶, 또 우리가 뭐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초행길이고, 우리가 어떤 예, 직장을 가고 또 어떤 일을 하고 다 예, 처음 겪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너무 막막하기도 하고 고민이 되기도 하고요. 그 선택의 상황들에 직면했을 때마다 우리가 머뭇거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이 시선을 맞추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 귀를 기울이고요. 목자의 그 음성을 따라가는 양처럼 그 음성을 따르면서, 비록 시력이 좋지 않아서 잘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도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앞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면 안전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님의 길을 여시는 대로 또 한 걸음 내딛고 또 묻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뭐 하나님께 묻는다고 그냥 계속 기다리고만 있는 것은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보다 앞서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대로 또 길을 여시는 대로 한 걸음씩 이렇게 나아가면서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면서 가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잘 하는 그것이 이것이죠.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올라가리이까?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거기서 그치지 않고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한 걸음 한 걸음씩 묻고 또 묻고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대로 한 걸음 내디디면서 또 묻고 또 묻고.
다윗이 잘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뭐 많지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짧게 봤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회하시는 경우들이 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우리는 그냥 이렇게 직진으로 가면 좋은데, 바로 한 번에 가면 좋은데, 하나님 이렇게 많은 시간을 우회해서 가시는 경우가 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되 우리의 앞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데 이제 앞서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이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다는 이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이미 오래전에 죽은 이 요셉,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십구 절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요셉이 죽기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창세기에 보면 맹세를 시키죠. 너희들 하나님께서 너희들 돌보시는데 이 애굽에서 나가게 될 것인데 그때 이 유고를 가지고 나가라. 그러니까 단단히 이제 맹세를 시킨 겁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맹세를 기억하고서 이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출애굽의 행렬은 사실 이제 이렇게 보면 마치 어떻게 보면 운구 행렬과 같아요. 관을 운구하는, 유골함을 운구하는 우리 장례식장의 어떤 그런 이 분위기와도 이제 비슷하다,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의 유골은 애굽에서 지금 나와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함께합니다. 그 행렬 가운데 함께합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간 후에도 여호수아의 이십사 장 제일 끝에 보면 바로 요셉 자손이 기업으로 받은 그 세겜 땅에 이 요셉의 유고를 이제 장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오랜 세월 이제 계속 함께한 것이죠. 같이, 같이 이렇게 따라간 것입니다. 함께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셉이 살아왔던 삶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설명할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을 이렇게 그 안에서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자체였습니다. 요셉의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삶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떤 장례식장에 이렇게 가면 그 장례식장은 결국 죽음만이 아니고 그 삶 전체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살아왔던 그 삶을 우리가 이제 장례식장에서 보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의 이제 장례식장을 보면 아, 하나님이 정말 인도하셨구나 하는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어려움이 없었던 게 아니고 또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니고 힘든 순간들, 상황들이 많았지만 이게 돌아보 그 삶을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의 이 유고를 가지고 그 막막한 거친 그 광야의 길을 행진하면서 여러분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때때로는 가는 길이 다 이해가 되지 않고, 요셉의 삶이 그랬죠. 그 길이 다 이해가 되지 않는, 때로는 오해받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하다 망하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계속 기다려야 했고요. 때로는 뭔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았는데 안 되고 또 기다려야 됐고, 사람의 배신도 있고요. 때로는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순간도 요셉의 인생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요셉의 유고를 갖고 이 요셉의 전체 인생을 놓고 볼 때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과정에 그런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신 게 너무 선명했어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고 인도하시고 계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죠. 그리로 보내신, 애굽으로 먼저 보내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그 당시에는 다 드러나지 않고 몰랐지만 요셉 자신도 모르기도 했고 누가 그것을 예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의 유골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이 그 전체 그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어서 그리로 보내셨다는 것이요. 그리고 많은 그 고난의 시간들을 지났지만 아, 결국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죠. 요셉의 삶을 통해서. 이 요셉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는 길에서, 광야의 길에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이 믿음과 소망이 이렇게 약해질 때, 사그라들려고 할 때마다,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이 대열 중에 있는 이 요셉의 유고를 보면서 다시 힘을 내고 또 다시 믿음을 새롭게 하고 다시 소망을 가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요셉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인도하신다. 다시 그 소망을 갖는 거죠. 다시 믿음을 새롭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어, 예, 막막한 누군가에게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생생한 증거가 되는 그러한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장례식장에 사람들이 왔을 때, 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유족들이, 또 우리의 예, 남겨진 이 사람들이, 이 장례식장에 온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인도하셨어 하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들 자신도 우리의 남은 우리의 이 삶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때로는 믿음이 약해지고 때로는 소망이 사그라들고 그런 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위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있죠. 요셉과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증거하는 그러한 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의 인물들도 그렇고요. 우리의 뭐 부모님이 그럴 수도 있고, 우리 뭐 신앙의 선배들이 그럴 수도 있고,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생하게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다 하는 것을 드러내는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우리가 우리 인생을 경주해 나갈 때 이 허다한 믿음으로 살았던 증인들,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한 그 증인들을 기억하는 것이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삼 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요셉의 유골은 없지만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요셉의 유골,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남은 모든 이 순례의 길을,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혼자 가는 게 아니고 마치 모세의 이 요셉의 유골을 들고 가는 그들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치 그, 그것을 붙들려서 그와 함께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때로는 우리의 소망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도 다시 또 힘을 내고 또 일어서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 백성들을 반드시 인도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손으로 건지셨을 뿐만 아니라 그 전능하신 손으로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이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인도하신다. 때로는 우회할 때도 있지만 다른 사람은 다 바로 가는 것 같은데 나만 우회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밤에만, 낮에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니고 밤에도 함께 하시는, 앞서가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를 반드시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이 참된 보증이 되시는 이 예수님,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요, 비록 이 초행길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우리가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들의 인생이 되기를, 또 우리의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